현미경에서 이십 배 배율, 일 배, 그리고 지금 라이브 상태에서 바로 이미지를 한 장 찍고자 할 경우에는 지금처럼 스냅샷을 눌러주시면 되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파일은 엔티 공공칠 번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내 파일은 여러 개 찍겠다라고 할 경우에는 요 위에 보면 카메라 acquisition 세팅이 있습니다. 클릭하시고 만약에 파일명을 바꾸자 할 경우에는 document name, 여기처럼 어떤 특별하게 뭐 엔케이케이 셀이다 그러면 엔케이케이에 뭐 숫자 일 번부터 하고 싶다. 그리고 나는 일 번부터 뭐 백 장까지 찍겠다라고 할 경우는 counter digit를 세 자리나 혹은 네 자리나 왔다 갔다 바꿔서 지금처럼 찍을 수가 있습니다. 지금 네 자리고요. 따라서 스냅샷을 클릭을 하게 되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엔케이케이 공공공일, 엔케이케이 공공공이 이런 식으로 라이브 화면 보면서 내가 원하는 위치에서 이미지를 찍게 되면 바로바로 가능해 합니다. 거기에 맞서서 지금 같은 경우는 이렇게 티프라는 이름으로 바로 저장이 됐는데요. 다시 acquisition 세팅을 클릭을 하시게 되면 saving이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saving을 가게 되면 지금처럼 자동으로 저장을 할 거다, 티프로 저장할 거다 조절이 다 가능하시고요. 혹시라도 나는 하나의 파일씩 해서 저장을 할 거야 라고 할 경우에는 지금처럼 Non, No Automatic Save 클릭해 주시고요. 그런 경우는 스냅샷을 클릭을 하게 되면 이렇게 한 장씩 저장이 됩니다. 아, 파일을 찍을 수가 있고요. 이 파일 같은 경우 별표 표시는 저장이 안 되어 있다는 겁니다. 따라서 얘는 클릭 후 저장 버튼 눌러서 내가 특정 위치에 저장하겠다 라고 눌러 주셔야만 얘는 파일이 저장이 됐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보시는 것처럼 저장 버튼 누른다 하더라도 내가 어떤 파일 포맷으로 이미지를 저장할지 선택이 가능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지금처럼 좀 다른 변경처럼 만약에 자동 저장하고 싶다라고 할 경우에는 saving 위치 가서 스냅, 그 다음에 내가 파일을 갖다 바로 저장하겠다 할 경우 파일 시스템, 그리고 내가 어떤 포맷을 하겠다 눌러주시고요. 디렉토리 같은 경우도 저는 E 드라이브 데이터 엔에이씨 방에다 저장하겠다 라고 해서 만들어 놓은 건입니다. 따라서 파일 위치를 가게 되면 E 드라이브에 데이터 방에 엔에이씨케 방을 가시게 되면 지금처럼 엔케이케이 공일이 요 지금 파일을 저장, 자동 저장되어 있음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